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비씨카드에 쌓여있는 포인트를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BCCard 사이트에서 나의 포인트 확인한 후 포인트 전액을 계좌 입금 신청해서 계좌에 입금 완료된 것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CCard 사이트에 접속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클릭합니다. 보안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로그인 화면이 나오지 않고 보안 프로그램 설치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개인 피씨라서 설치 안함 클릭해서 보안 프로그램 설치 없이 사용하겠습니다. 다시 로그인하겠습니다. 로그인 클릭합니다. 비씨카드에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하겠습니다. 로그인 클릭합니다. 개정된 약관에 동의하는 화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약관에 동의해 주겠습니다. 페이지 조금 내려주겠습니다. 필수 약관 동의에만 체크해 주겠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약관 동의 처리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버튼 클릭합니다. 로그인 완료되었습니다. 상단 메뉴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겠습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포인트 마일리지 선택합니다. 포인트 마일리지 조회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Top포인트는 유효기간이 있어서 포인트 적립월부터 오 년 육십 개월이고 선입 선출에 의해서 먼저 들어온 것이 먼저 출금이 되어서 적립월부터 육십 개월이 경과한 포인트는 소멸됩니다. 사용하고 있지 않은 포인트가 있다면 확인한 후에 현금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페이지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포인트를 현금으로 전환할 것이므로 포인트 계좌 입금을 클릭하겠습니다. 포인트 계좌 입금 신청하겠습니다. 조회 클릭해서 신청 가능한 포인트 확인하겠습니다. 신청 가능 포인트 확인되었습니다. 포인트 전액 현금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전액 신청 체크합니다. 결제 계좌번호도 확인합니다. 선택한 결제 계좌로 포인트가 입금됩니다. 페이지를 내려서 아래 항목 확인하겠습니다. 이름 입력합니다. 주민등록번호에서 생년월일 여섯 자리와 성별 숫자 입력합니다. 카드 번호 입력합니다. 카드 유효기간 선택하겠습니다. 카드 비밀번호 입력합니다. 카드 뒷면에 있는 씨브이씨 세 자리 숫자 입력합니다.
모두 정확하게 입력한 후 페이지를 끝까지 내려주겠습니다. 신청 클릭합니다. 포인트 계좌 입금 신청 완료되었습니다. 팝업창에 확인 버튼 클릭해 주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포인트 마일리지 조회 클릭하겠습니다. 포인트 전액을 사용했기 때문에 현재 영 포인트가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이용 내역 조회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사용 내역 메뉴 선택하겠습니다. 가장 위에 신청한 포인트가 현금 계좌로 입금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 후 바로 포인트가 입금된 것 확인됩니다. 오늘은 비씨카드의 Top포인트를 나의 은행 계좌로 입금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